안녕하세요, 정해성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이제 국내 대졸 2년차 연수를 가는 날이에요. 여수로 가는데 제가 지금 사실 밤을 샜거든요. 회사에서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줘. 여름휴가 편집도 아직 안 끝났는데 또 국내 2년차 연수를 통해서 새로운 유튜브 컨텐츠를 뽑아주는 우리 HD 현대 3호 너무 좋습니다. 일단 버스를 타러 갈 거고요. 저기 영준이 형 가시네. 형님 얼굴 까먹겠어요.
바빴어. 이제 좀 여유 찾았어.
아, 진짜요? 우리 주영씨는 수요일에 복귀하자마자 바로 운동 가신다고.
운동하고 골프 치려고요.
헬스하고 골프 치러 가는 거예요? 아, 운동이랐던 게 골프가 아니라 헬스였어요?
네.
리스펙합니다. 저는 그렇게 못 살아요.
형 테니스 하러 가셔야죠.
저 테니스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잠정적 휴업 상태.
아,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헐.
저희 그러면은 첫 번째 팀 빌딩 시간은요, 저희 정현우 대표님께서 강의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또 한 팀 정도는 저희가 우승팀을 또 선정해서 팀빌딩 우승팀, 그런 어떤 선물 이런 거 좀 함께 드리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별반 반향이 없고 큰 동요 없으신 걸로 봐서 그냥 선물 얘기는 없던 걸로 하고 오로지 정신적인 가치에만 집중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아, 괜찮아요? 이번 기수는 좀 약간 다르네요. 예, 저번 차수는 안 된다고 하시면서 필요하다고 정말 강하게 좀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은 전혀 연연하시지 않는 모습에 요새 뭐 상황이 좀 너무너무 좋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앞에 유튜버신 거예요? 여기 이렇게 아, 기록용으로?
아, 기록용으로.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다양한 직업군이 모여있는 줄 알았어요. 제가 오늘 보면서. 알겠습니다. 서로의 어떤 그런 노고를 치하하는 의미에서 박수 함성으로 크게 좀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사를 드렸을 때 오늘 점수 마일리지 적립제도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앉아서 박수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점 드리고, 혹시나 한 분이라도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시면 그 팀에게는 제가 200점 드리고요. 1000점 드리고요. 결속하는 순간 1500점. 한번 도약할 때마다 500점씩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팀이 가장 뜨겁게 반응을 보일지. 열정 강사 컨설테크의 정현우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디 어떤 팀이 가장 뜨겁게 반응을, 오, 여기 와, 역시 여기가 2조가 5조도 텐션이 좋은데 2조가 지금 정말 오전 텐션은 너무 제일 좋은 것 같아서 2조에게 제가 시작하자마자 이 정도면 2000점 드리고, 5조가 내일처럼 기뻐하면서 박수를 치는 모습은 너무 감동이 되니까 5조에게도 제가 2000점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분위기에 또 편승해서 많은 분들이 박수를 보내주셔서 두 팀을 제외한 나머지 5팀은 똑같이 못 드리고요. 제가 1999점 요렇게 예, 드리는 걸로 해서 초반부터 점수 갭이 너무 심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점수를 가지고 나머지 점수를 또 멋지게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2조!
자, 지금 솔직히 제 눈에 제일 빨랐던 건 7조가 좀 빨랐던 것 같아요. 아니, 7조 조금 빨랐어요. 네. 자, 7조 몇 개 걸지를 먼저 얘기해주세요. 몇 개? 몇 개? 3개. 시작. 그렇죠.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느낌 오셨겠지만 이게 연습 게임이에요. 알겠죠? 이거는 어느 정도 예상하셨기 때문에 표정에 기대가 없었어요. 난이도가 올라가니까요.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2조!
자, 2조 몇 개?
파묘. 아,
자, 이렇게 지금 몇 개인지 안 걸고 바로 얘기하면 맞춰도 한 개밖에 못 드려요. 자, 일단 맞춰보세요.
그래요.
파묘, 파묘, 주연 배우, 네?
파묘. 최민식. 최민식.
최민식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드릴게요. 하나 추가로. 자, 다음 5조. 아, 우리 여기 5조 몇 개?
2조!
2조. 빨랐는데, 빨란 다음부터는 조 이름을 크게 외쳐야 돼요.
2조!
아, 이번에는 잠깐만요. 7조가 좀 빨랐던 것 같아요. 7조 몇 개? 자, 다음 갈게요. 아, 난이도를 좀 높여야겠어요. 여러분 너무 잘하니까. 자, 이 정도 괜찮을까요?
2조!
아, 이번에 2조가 빨랐어요. 이번에 2조가 빨랐어요. 2조 몇 개?
더킹, 아, 3개.
3개.
더킹 정우성.
정답입니다. 혹시 이거 성대모사 가능해요? 이 부분? 이 부분 성대모사 가능해요? <laughs> 네?
아, 대사는 안 돼.
될 것 같아요. 왠지. 대사 알아요?
예.
한번 해주세요. 시작.
역사적으로 가.
오, 잘하네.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3개 드리고 추가로 하나 더 드릴게요. 이렇게 보너스로 하나 더 해주시면 저희가 10을 하나 더 드립니다. 지금 제가 영화 퀴즈 살짝 내봤는데 여러분들의 영화 지식이 보통이 아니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요. 제가 영화의 일부의 장면에서 이 등장인물이 하려고 하는 명대사를 말씀 주시면 10을 드리겠습니다. 자, 2조 일어나서 하셔야 돼요. 일어나서. 자, 몇 개? 3개. 자, 이쪽으로 향해서 총을 좀 쏴주세요. 시작! 정답입니다. 잘하시네요. 남자 버전 가능해요? 남자 버전, 남자 버전. 자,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여기 앉을까요? 임원 4명. 감사합니다. 지금 내일 들어오면은 110만 원? 110만 원.
그럼 활동비 빼고 그냥 회비로 진행한다 할게.
남아. 고기 먹으면 남아요. 100만 원. 삼겹살 먹으면 남아서. 저녁이야 어차피 참석 유무 상관없이 무조건 쓰는 거니까.
나도 점심 때 맛있게 먹고 올 건데.
점심 때 그냥 저끼리 맛있는 거 먹고 저녁에 그냥 이제 뭐 삼겹살 먹든가 고기 먹든가 하고 2차 갈 사람 2차 가고.
이거 형 아니에요? 아, 여기 있다. <laughs> 아이고.
바다 사자를 연상케 하셔가지고 제가
네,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컨셉 맞으신가요? 바다 사자?
네, 맞아요. 아, 그냥 보여가지고 콧구멍에 넣은 건데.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팩토리 대표 김민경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림 오랜만에 그리시죠?
네.
좋아하시나요?
네.
오늘 수업은요, 어려운 수업은 아니고 여러분들 그림 그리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그리고 그 컬러에서 더해지는 에너지를 좀 듬뿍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뭐 가끔 이제 아바타 하시는 분 나오고 있어요, 진짜로. 네, 헐크도 있어요. 저번에 1차 시에는 얼굴 빨간색으로 다 칠하셨어요. <laughs> 홍익인간 뭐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예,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답은 없는 거라서.
아, 1차시에도 빨간 얼굴이 있더니 빨간.
제가 그 말해드렸더니 따라 하시는 거 같고.
아, 그래? 아, 진짜.
뭐라 썼어요?
높은 곳에서 빛나라.
높은 곳에서.
하지만 실물과 많이 다르죠? 죄송합니다.
아, 희성 씨, 이야, 잘했네. 맨땅에 헤딩 절대 나쁜 것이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존나 나쁜 것 같아요.
맨땅 헤딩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늘?
생각해보니까 존나 나쁜 거예요.
오늘 술 먹고 맨땅에 한번 갑니까?
진짜 literally 맨땅 헤딩이네?
자, 우리 뽑히신 분 이제 한 분씩 나오셔서 작품 발표를 좀 해주실 거예요. 다음 작품. <laughs> 네, 작품 나오실게요.
안녕하십니까. 이 그림 그린 사업기획부 정해성 매니저라고 합니다. 빨간색은 보통 영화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좀 나쁜 거, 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얼굴을 빨간색으로 칠했어요. 왜냐면 저는 저 스스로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입고 있는 옷은 또 파란색이랑 초록색입니다. 저는 나쁜 사람인데 남들한테 보여지고 싶은 모습, 그리고 남들한테 하려고 하는 모습은 좀 좋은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빨간 얼굴이 파랗고 초록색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빨갛게 좀 얼굴을 칠했고요. 보시면 이제 감자튀김 두 개 빠졌는데요 그러는데 지금 이 친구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감자튀김.
감자튀김이겠죠. 근데 감자튀김 어디 있습니까? 이 친구한테? 콧구멍에 꽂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 친구 콧구멍에 꽂혀 있습니다. 근데 자기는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주변에 있는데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친구가 감자튀김 찾는 것처럼. 앞으로 저는 이 그림 보면서 평소에 저한테 중요한 게 뭔지 항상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네요. 저 설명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여수 서시장 포차 왔습니다. 왜 이렇게 사람이 없대? 우리만 여기 왔나?
월요일이라.
여기요? 분위기 좋네.
얘들 어디서 내렸대?
로컬 거리예요, 형님.
완전 야, 여기서 그냥 먹어도 되겠다 야.
인정.
이따 올게요. 아, 네네. 예. 여기가 24번 포차인가요? 사장님이십니까? 사장님이십니까? 아, 안쪽에 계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12명인데 밖에서 먹어야 되죠? 예.
그러지 아마.
그러지.
아니 잠깐만.
12명. 선풍기 같은 거 있을까? 조금 더워갖고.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좀만 받을 수 있을까? 선풍기 좀? 낭만 일단 낭만 포차보다 낭만 좀 덜하긴 해.
아니요, 저희 그 호텔 쪽에서.
저기 JCS 호텔.
고등학생인가?
고등학생이냐고요?
아니,
아, 깜짝 놀랐네. 와, 나 고등학생 때도 고등학생 소리 못 들어봤는데. 자, 한잔 할까요? 자, 누구 안 왔나?
보경이
아,
보경이 오마.
보경이 집에 갔대?
택시 타고 갔나 보다.
물 사러 갔다고? 아, 이 물이 별로였어?
어, 별로야.
아.
물 한 박스 사오는 거 아니야?
이상해? 나 마셔볼래요. 하나도 안 이상한데?
아유,
그거 줘봐.
생수 맛이긴 한데.
저런 표정이 나온다. 그지?
아, 다르다. 이거 달라요?
아, 저기 달라? 뭐가 다른가 보구나.
다르네.
아, 뭐 다른가 보네.
생선 맛이 나. 입안에 가득 채우면 생선 맛 나요. 근데 우리 내일 뭐 할지 정해야 되는데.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 가.
점심에 일어나가지고 점심 먹고 게장 먹고.
점심 먹고 좀 이따가 저녁 먹고
카페 가고 쉬었다가.
진짜 노포 감성이다.
네, 제대로인데?
내가 와본 중에 가장 노포야 지금.
무너지겠어요.
한라중공업 뭐 회식온 것 같은데.
한잔 하시죠.
한라중공업 첫 진수 기념.
그래.
먹던 거긴 먹던 거긴 하거든.
근데 이거는 뭐냐 이거? 다른 생선이 먹던 거냐 혹시?
아,
사람이 먹던 거 아닌 거 같아.
아, 그래. 닮았다.
사람이 먹던 거 아닌 거 같은데.
닮았다.
이거 한참 바다에서 다 뜯기고 와버린 거 아니야?
아, 너무 좋은 게 이게 또 끝나면 부담 없이 연휴니까 너무 그게 마음에 들어.
추석이고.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눈치는 보이는데 뭐 내가 정한 거 아니고.
인재개발부 전주성 매니저가 정한
저 일자 잡았지. 뭐 내가 잡았.
너무 잘 잡은 너무 잘 잡았어.
내가 정한 거야. 저 원래 목금 연차 쓸라 했거든.
그러더라.
목금 연차 다음 주 추석 끝나고 금요일까지 연차 쓸라 했는데.
어? 아, 내가 한번 써보려
그럼 진짜 월요일에 책상 빠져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막 그 학벌도
빠질만.
이야.
기가 막히네. 저 찍어야겠다.
미치긴 했다.
미쳤어. 낭만 값이죠.
그렇지, 낭만 값이 크다.
낭만을 얻고 배탈을 얻어.
배탈 오히려 좋아. 숙소에서 그냥 하루 종일 쉴 수 있는 거잖아요.
호캉스? 형 안 아파도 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내일?
그러네.
안녕하세요, 정해성입니다. 오늘 이틀 차고요. 이제 저기 오늘은 그 동기들이랑 그냥 자유롭게 여행 다니는 그 느낌으로 갑니다. 자유롭게 여행 다니는 그 느낌으로 갑니다. 사실 계획을 아직 하나도 안 짰고 일단은 밑에서 만나가지고 밥을 좀 먹고 짚라인을 타든 뭘 하든 카페를 가든 가야죠. 지금 게장집 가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걸어서 7분 거리에 있다 해가지고 활동비를 10만 원이죠, 우리?
네, 맞아요. 1인당 10만 원.
1인당 10만 원을 받고 오늘 저녁 전까지 다 써야 됩니다. 일단은 게장을 먹고 어디 갈지는 밥 먹으면서 또 정해봐야죠. 아마 다 MBTI P들 투성이라.
여기 나 지금 묵고 나왔는데 완전히 그냥 최악이야, 최악.
화가 이빠이 났네요.
아, 진짜 최악이라니까.
진짜요?
나 12만원치 3명 가고 12만원치 먹었는데 반찬이 뭐 오뎅 반찬 뭐 콩나물 반찬 이런 게 나와버려. 진짜 가면 손해네. 최하 1인당 22,000원짜리야 여기.
식당 앞에서 바로 식사를 하고 나오신 분한테 바로 그냥 비추천을 받.
아, 진짜요. 나 지금 금방 먹고 내려왔다니까.
밑에 있어요, 그러면?
조금만 그 한 200m 조금
200m?
200m.
100m나 200m 내려가면 진모식당이라고 있어요.
거긴 드셔보셨어요?
아유, 거기 맛있어. 아, 이제 새로 생겨서 나 여수인인데 새로 생겨서 지금 하도 유튜브에 나오길래 한번 와봤더만 이미 절대 먹으러 가면 안 돼.
광고구나.
아니 보통 처음 본 사람한테 저렇게 이야기해 주시기 쉽지 않은데 뭐 안녕하세요 인사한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냅다 오셔가지고 여기 절대 들어가지 마. 님이 막 야, 이러다 걸어가지고 광주까지 가는 거 아니야? 저기 또 앞에 갔는데 다른 사람이
여기 절대 오지 마라.
절대 오지 마라. 다른 데 가.
한 100m만 더 가면은
어디요? 100m만 더 가면 돼.
게장 먹을 거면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그래. 야, 재영이 총 이거? 오케이.
A?
A 6개 주세요.
A 6개만 주세요.
인당 4만 원이에요?
네.
3개, 3개요?
네네. 아, 예. 사장님 저희 그리고 참이슬 하나랑 카스 하나.
형 어저께 얼마 나왔어 근데?
그 1차에서 21만 5천 원.
21만 5천 원.
술을 10만 원어치 먹었어.
아, 술이 절반이구나. 그러니까. 그 꽃게탕 얼마 나왔어요 근데?
8만 원.
아, 8만 원 맞죠?
감사합니다.
한잔합시다. 짠. 맥주.
전라도잖아. 그래서 아까 아저씨가 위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2인당 4만 원, 콩나물밖에 안 나와. 오뎅 나와.
밥도둑.
삐뽀 삐뽀 삐뽀. 밥도둑 잡으러 왔습니다. 밥도둑 잡으러 지금 밥도둑 잡을 사람 지금. 밥도둑 입에 넣을 사람.
그냥 도둑. 그냥 도둑.
더 주실라고?
감사합니다.
안 싸워도 되겠네 이제. 주차장 개커 씨.
와, 뭐야?
아니 나 스벅 주차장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일단은 주문을 하고 자리를 잡자.
와, 빵 많다.
자리 먼저 잡아야 되는데.
난 딸기 콜드폼 초콜릿. 그리고 이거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하나랑 몽블랑 치즈케이크 하나.
몽블랑?
몽블랑 치즈케이크 하나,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특별하다.
어? 그러니까 쑥도 이거 하나 먹을까 그러면? 야, 이것도 하나 시키자. 부드러운 쑥팥 생크림 롤. 맛있어. 사진 하나 찍을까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사진을 몇 시 몇 시에 올려야 되죠? 12시 거 올렸나 우리? 12시 거 올렸어요?
뭔지 몰랐는데 일단 한 3개 올렸어요.
짚라인 타본 적 있으세요?
你好.
아니, 你是中国人吗？
我是韩国人。
你是韩国人。 110km 미만. 준규 되지?
돼지.
이야.
야.
귀 벗어. 사실 이럴 때 쓰려고 고프로 산 거거든. 액션캠 이럴 때 써야 되거든.
이거 모자에 다는 것도 있잖아요.
네, 맞아, 모자 다는 것도 있어. 헬멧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거 살 생각은 없으신가요?
저 헬멧을 안 쓰고 다녔어. 현장 다닐 때 그거 쓰고 다녔어.
2번, 3번.
네.
고개 숙여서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매우 떨리는데요.
아, 쩔어요.
매우 떨립니다.
자, 줄은 쇠 부분 말고 쇠 부분 위에 있는 줄 부분만 잡고 할 거고요. 가다가 도착할 때쯤 속도 줄어들면 줄 잡고 뒤로 누우세요.
네.
그리고 맞바람이 워낙 세다 보니까 가시면서 팔 피시거나 하시면 안 되고 줄만 잡고 갈 거고요. 2번, 3번 분들은 좀 많이 누워서 갈게요. 다리 높게 들고. 출발할게요, 출발.
오.
Let's go. 근데 우리가 돈 제일 잘 썼어. 아까 동원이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형 돈 다 썼냐 물어보던데. 4시인가 전화 왔는데 21만 원 남았었대. 여러분, 우리 돈 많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시키셔도 돼요. 와, 저거 빼고. 나 저걸 못 봤어. 양은 양껏 드셔도 된다. 양껏 드셔도 된다. 배 터지게 드셔도 된다.
자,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입사한 지 520일째 되는 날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네. 여수에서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일정 끝나서 너무 좋고요. 건배사는 이제 요즘 그 가장 핫한 캐치 티니핑을 따라서 제가 사쿠라 하면 여수핑으로 한잔 하겠습니다.
오.
아무도 모르는데. 모른다고? 사쿠라 하면 여수핑 부탁드립니다. 자, 사쿠라!
여수핑! 저기 대체 뭐죠? 여수핑! 아이고, 우리 준규씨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까?
아, 그러죠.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떤 부서에 누구십니까?
저는 설계 플랫폼 혁신부 엔지니어 범준규입니다.
설계 플랫폼 혁신부는 어떤 일을 하는 부서인가요?
저희는 설계 부서의 효율을 높이고 정수 절감도 해주고 배짜는 부서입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다시 입사하더라도 이 부서 온다 만다. Yes or no?
나중에 여기로 다시 입사하면 여기로 오죠.
<laughs> 무조건 여기야.
예, 여기 오죠.
여기만 이 부서야?
개꿀 부서입니다.
오케이. 맛있게 드십시오.
네.
총무핑 한잔해.
야, 이 새끼 얼굴 이상해.
박상민 아니야? 박상민이 왜 왔어?
아기 한잔해.
원샷핑.
자, 어떤 부서에서 일하시는 누구십니까?
저는 건조 2부 정희승 매니저입니다.
건조 2부에서 어떤 일 하고 계신가요?
나 무슨 일 하지? 노가다 하고 있습니다.
개병모.
노가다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중에 HD 현대 3호로 오는 미래 후배들한테 한마디 딱 해주십시오.
개병모. 여러분 설계로. 아, 농담이고 건조 2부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현장 잘 맞는 사람들 진짜 최고입니다. 당근 어디?
여러분 오랜만에 뵙네요. 우리 또 희성이가 자, 어떻게 또 우리 유튜브 80 구독자를 위한.
와, 이 정도면 근데 80명 이벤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80명 Q&A 이벤트. 오, 해야지. 이런 거 해야지.
자, 진짜 100명 찍으면은 100명 찍으면은 진짜 개 고퀄로 한번 만들어볼게요.
똥 잡았다. 100명
아니, 100명을 Q&A 해주세요.
100명으로 진짜 개 고퀄.
야, 짚라인 재밌겠더라.
아, 짚라인 재밌었어. 영상 봤지?
아니, 표정이 존나 리얼해.
아, 도파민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러니까.
라마다 그 호텔 옥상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가는데 아, 재밌었어요.
몇 미터 돼요?
1.2km. 우리나라 제일 길대.
1.2km?
우리나라 제일 길대요.
뭐가 루지?
아니, 닌 그런 거 쫄보여서 못하잖아.
우리나라 제일 길대요.
나 같은 경우는 눈 감고 타버려. 어디가 어디 그거?
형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즐거우셨어요?
오늘요? 아, 제가 안 마셨으면 몰라도 맞았으면 끝까지 가야죠.
아니, 즐거웠냐고 안 즐거웠냐고.
아, 즐거웠냐고요?
네.
아, 너무 즐거웠어요.
아, 너무 즐거웠습니까? 오케이. 형님은 어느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누구십니까?
아, 전 DT 혁신 추진부에서 일하는 신상인 매니저라고 합니다.
DT 혁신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죠? 굉장히 많은 일들을 또 하고 있나요?
아, 그쵸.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나 그래, 형님이 딱 하고 있는 일.
아, 저는 아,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지 않지만 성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성과 관리.
사내 공유 서비스는 모두 제가 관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 HD 현대삼호 DT 혁신부에 지원하고자 하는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기획이라는 게 뭔가 멋있어 보이지만 뭔가 많은 생각을 해야 되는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싶고. 아, 물론 부서 분위기는 너무 좋지만 약간 기획이라는 게 쉽지만은 않다.
멋있잖아요. 멋있는 일 하고 있잖아요.
아, 멋있죠, 멋있죠. 멋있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 기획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다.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 아, 그만큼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만큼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 오케이, 좋습니다.
다들 여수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습니까? 네! 가장 돌아다니면서 많이 들은 피드백이 1년 뒤에 또 안 하냐? 제가 노력은 해보겠으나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제 내일 되면 이걸 안 해! 이걸 안 해! 아무래도 그래도 뭐 다들 건강하게 다들 이렇게 모여서 같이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말하셨듯이 520일 동안 한 자리에서 이렇게 모여서 활동할 수 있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2박 3일 동안 즐거운 시간 보냈으니까 그것도 너무 감사드리고 하니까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사쿠라 하면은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쿠라! 화이팅!